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11월 13일 에메랄드 골드 하고 문그로우 부분 일정 부분을 꽂았습니다. 에메랄드 골드고요. 이건 문그로우입니다. 문그로우인데 여기는 제가 제4 삽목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미 이제 실험 부분을 지금 거치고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여기는 이제 표고버섯을 재배하는 곳입니다. 표고버섯을 재배하는 곳이고, 이건 차광막만 되어 있습니다. 비닐 부분은 이렇게 씌워져 있지 않고요. 바람에 통풍이 되도록 차광막만 설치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 하우스고요. 여기에 보면은 표고버섯을 지금 재배하고 있는 곳인데, 보세요. 지금 표고버섯을 가을에 조금 땄거든요. 네, 이렇게 표고버섯이 지금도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아래쪽 부분도 이렇게 표고가 자라고 있고요. 보시면 표고가 지금 나고 있어요. 지금 많이 이제 저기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표고가 지금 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일부 따가지고 그래서 먹었고, 보시면 저 아래쪽도 이렇게 버섯이 나고 있습니다. 저기도 여기도 버섯들이 지금 이제 가을이라서 지금 버섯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는 좀 따먹었고, 일부 지금도 이렇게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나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환경적인 부분이 이제 표고버섯 부분을 기르는 곳인데, 제가 보니까는 여기도 일전에 삽목 부분을 제가 했어요. 그래서 삽목 부분 했는데 이게 이제 문그로우입니다. 문그로우 부분이고요. 이걸 이제 이것은 삽수를 정리하지 않고 마구마구 꽂아 놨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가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나고 있고요. 지금 이건 이제 지금 삽목한 지 지금 한 이제 15일 정도 된 거고요. 실험적으로 해 놓은 거고, 이것도 됐는데 이것도 이제 뿌리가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뿌리가 내리고 있는 중이고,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뒤에도. 근데 이거는 이제 지금 11월 13일 날 꽂았습니다. 이쪽에 꽂았고, 에메랄드 골드 부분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제4 삽목장 표고버섯을 키우고 있는 곳에다가 제가 일단 놔봤어요. 여기도 삽목이 잘 됐었습니다. 여름에 삽목이 굉장히 잘 됐거든요. 지금 이것 같은 경우가 여름에 삽목한 거예요. 여름에 삽목을 했는데 지금 뿌리가 내려 있습니다. 내렸고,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여름에 삽목을 했거든요. 여기도 삽목을 했는데 삽목이 됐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름에 여기가 삽목이 잘 됐던 곳인데, 이제 이게 겨울도 이제 11월 13일이니까 이게 뿌리가 내리려면 4개월 정도 걸리니까요. 지금 3월 말까지 이제 3월까지 기다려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이제 겨울을 이겨내면서 이게 뿌리가 내릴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은 지금 실험해 보기 위해서 제가 진행을 했습니다. 하여튼 결과 부분은 제 과정 부분은 제가 영상 부분을 계속 꾸준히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제가 이제 사삽목장에다가 에메랄드 골드하고 문그로우하고 일부분 꽂아놓은 11월 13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에 겨울에도요 한번 보고 이게 어떻게 되는지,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지 저는 영상 부분 계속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하여튼 옥전농부가 이렇게 실험하고 있는 과정 부분이 결국은 새롭게 관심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기록 영상을 계속 남기고 있으니까요. 제 영상 부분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조경수, 제가 키우고 있는 나무 조경수 내년 봄에 분양을 할 계획입니다. 하여튼 혹시나 조경수를 봄에 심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꼭 좀 연락을 좀 주시고요. 하여튼 옥전농부 영상 부분 쭉 보시면은 나무 키우는 거, 조경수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하여튼 옥전농부 <laughs> 열심히, 초보 농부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 좀 드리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옥전농부 처음 구독 영상 부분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